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주술회전 스킬들이 있습니다. 주술회전 스킬들이 이렇게 고조에 의해서 판매가 되는데 뭐 다른 지역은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리고요. 1지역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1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포탈섬 있죠. 포탈섬 있는데 이쪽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. 저쪽에서 오시면은 딱 보여요. 때문에 보시고 딱 오셔서 뽑으시면 되고요. 오늘 리뷰할 내용은 이거 Limitless입니다. 요게 지금 제일 좋은 녀석인데 요게 아주 또 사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한번 리뷰를 보여드리고 얼마나 사기인지 보스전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갑니다. Let's go! 자, 먼저 어떤 스킬들이 있는지 한번 쭉 보고요. 보스전 들어가서 이게 얼마나 데미지가 좋은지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의 친구 허수아비를 만나보도록 하지요. 자, 0.56%의 다소 낮은 확률로 지금 나왔고요. 이 녀석은 얻게 되면은 요렇게 커즈 테크닉스라는 곳에 들어갑니다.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ZXC 요렇게 있고요. 뭐 설명들은 생략하고 일단 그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8번에 장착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, 자, 먼저 Z 스킬인데요. Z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간다 뿅 하면은 이렇게 전체 폭발을 일으키는 스킬을 쓰는데 굉장히 짧아. 쿨 타임이 진짜 짧습니다. 선딜이 좀 있기는 한데 쿨 타임이 매우 짧습니다. 벌써 끝났어. 이런 식으로. 근데 범위가 상당히 좋아요. 그죠? 위로, 그 다음에 옆으로 요렇게. 범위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히 저도 모르겠는데 이 정도도 맞을래나? 야, 진짜 넓다 이거. 와, 이 정도 맞으면 진짜 넓은 거 아니야? 아, 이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다. 근데 요 정도는 무조건 맞는다는 거. 맞죠? 요 정도까지 맞죠? 와, 범위 진짜 넓다는 거. 이거는 아주 큰 장점이죠. 저 깐죽대는 사람 있으면은 딱 써주면은 오, 달리면서 써지네. 달리면서도 이 이펙트는 여기서 나오는데 터지는 건 이제 제가 달리고 있는 그 위치에서 나오네요. 아무튼 이게 첫 번째 스킬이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스킬 X 스킬인데 요것도 물건입니다. 요것도 물건이에요. 한번 써보도록 하죠. 간다! 우뿅. 이렇게 바로 뭐냐면은 관통이 있습니다. 관통. 얘는 관통 데미지가 있어. 그러니까 보통 이런 애들 쓰면은 빡 터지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얘는 관통입니다. 그래서 날아가는 데는 계속 훑고 가요. 자, 봅시다. 이렇게 훑고 계속 갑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직선상에 있는 애들은 다 맞는 거고, 내가 점프를 뛰어가지고 만약 이걸 쓰게 되면은 그 밑에 있는 애들을 다 훑고 지나가는 거죠. 자, 사용하면은 내려옵니다. 이렇게.
<laughs> 이런 식으로. 근데 역시나 직선상으로 훑고 지나가는 게 정말 좋죠. 이게 지금 보니까 튀면서 뭐 때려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던전 같은데 애들 모아놓고서는 이렇게 써도 될 것 같고요. 또 보스한테도 한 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보스를 훑고 지나가면서 보스를 통과할 때까지 계속 데미지를 주는 그런 형태입니다. 요런 형태는 굉장히 좋네요. 다른 스킬이 요런 형태로 된 스킬이 있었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요건 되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C 스킬입니다. C 스킬 갑니다. 이거 지구 <laughs> 나오는 스킬인데요. 안 끝나죠? 네, 이제 끝났다. 이제 밤이라서 안 보이는데 지구가 원래 보입니다. 게다가 요거는 이제 스턴을 주는 스킬입니다. 스턴 주는 스킬인데 그 외에는 뭐 다른 게 없어요. 영역 전개라는 뭐 그런 스킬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주술회전을 안 봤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는데, 대신 올스타 타워 디펜스 하면서 이제 거기 고조가 도메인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시정용 유닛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고조를 알게 됐습니다만, 어쨌든 이 녀석은 약간 크게 쓸 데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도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영역에 있는 애들이 다 스턴이 걸린다는 거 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스전에서는 물론 사용 못하고요. 자, 이제는 한번 국민 맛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데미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무것도 안 쓴 상태에서 X 스킬을 쓰게 되면 55 데미지, 그 다음에 노바를 쓴 상태에서는 96 데미지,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녀석 중에 좀 괜찮다고 하는 챔피언인 마르코를 착용하고 있을 때는 무려 144 데미지가 나왔습니다. 144 데미지까지 넣으면, 근데 이게 한 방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했죠. 이 보스를 통과하는 동안 계속 때립니다. 그래서 적게는 4대, 많게는 5대까지 때립니다. 한번 보스 잡아보도록 할게요. 왔죠? 던지면은 쭉쭉쭉쭉쭉쭉쭉 답니다. 벌써 보십시오. 반피지. <laughs> 반피지, 반피. 그리고 얘도 쿨 타임이 긴 편이 아니에요. 됐지. 자, 던집니다. 이제 끝날 거야. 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안 끝났다. 제가 꺾어가지고 한번 안 들어갔나봐. 네, 끝났습니다. 이제 끝날 거예요. 요렇게 끝. 보십시오. <laughs> 엄청난 데미지를. 깜짝 놀랐습니다. 솔직히 이거 굉장히 좋구나라는 걸 확 와닿습니다. 여러분 써보시면은 확률이 굉장히 낮은데 뭐 이 정도로 보스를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뭐 다른 보스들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녀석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지요. 아마 큰 녀석이라, 긴 녀석이라 데미지가 쭉쭉쭉쭉 잘 들어갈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저도 뭐 솔직히 잡아보진 않았고 저희 팀원들이 알려줘가지고 써봤는데, 오! <laughs> 자, 요렇게 데미지가 들어가네요. 자, 받으시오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와, 데미지 좋고요. 이제는 뭐 그냥 끝내면 되지 뭐. 이렇게 끝. 안 끝나네. 아, 끝났다. <laughs> 자, 요런 식으로 요게 아주 강력합니다. 144 데미지를 계속 주기 때문에, 참고로 달의 호흡 C 스킬이 한 288 정도 들어가나 그랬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, 그거는 이제 한 방이고요. 요거는 스쳐가는 만큼 데미지 주기 때문에 두 방 이상만 때리면은 달의 호흡 C 스킬보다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고조 사토루의 능력 Limitless, 원래 무슨 능력인지 제가 <laughs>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
아무튼 요거 리뷰해봤습니다. 정말 좋으니까, 특별히 보스전에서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 꼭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. 인바.